심혈관 건강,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한 가지 기체, 바로 산화질소가 해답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의 부드러운 근육을 이완시켜 동맥, 정맥, 림프관을 확장시켜줍니다. 이로 인해 혈압이 안정되고 주요 장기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또한 플라크 형성 억제와 동맥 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의 여러 세포에서 생성되어 전신 건강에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계에서는 항암 항균 작용을, 신경계에서는 신경 전달을, 순환계에서는 혈관 확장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산화질소는 강력한 신호전달 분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산화질소는 기체 상태로 흡입할 수 없기 때문에 체내 생성 촉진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독일 PM의 뮤노겐은 자연에서 온 산화질소 생성 솔루션입니다. 60개 이상의 유럽 특허와 TÜV SÜD 인증, 도핑 테스트 통과로 안전성과 신뢰를 동시에 갖췄습니다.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이 균형 있게 배합되어 산화질소 생성을 다방면으로 도와줍니다. 정상 혈압 유지, 혈관 노화 방지, 심혈관 건강관리까지. 뮤노겐에는 3종의 비타민 B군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B6는 혈중 호모시스테인 조절에 도움을 주며 B9은 세포 혈액 생성과 태아 신경 발달에 도움을 주며 B12는 엽산 대사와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아마란스, 포도, 사과, 멜론 등 피트라인만의 프리미엄 부원료까지 더했습니다. 건강한 혈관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독일 PM 뮤노겐으로 오늘부터 내 몸의 혈관 건강을 관리해보세요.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춥니다. 뮤노겐은 유럽에서 특허받은 천연 산화질소 생성 제품입니다. 하루 2캡슐로 심혈관, 면역, 혈압을 간편하게 관리해보세요.